몽골어로 알려주지나, 알려주지나. 며칠 전부터 초등학교 오 학년 다니는 이 친구가 반에 몽골에서 전학 온 친구랑 친해지고 싶다고, 한국어 아예 모르는 사람이랑 어떻게 친해지면 좋냐고 물어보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이 친구한테 알려주고 있는 친구 사귀는 몽골어 레벨 일. 일단 친구라는 말은 найз, найз라고 해요. 그리고 고마워 할 때는 баярлалаа, баярлалаа. 아니면 발을 밟아서 미안해 하고 싶으면 уучлаарай, уучлаарай, уучлаарай 라고 하면 좋아요. 친구야, 친구야 부를 때 найзаа, найзаа, 이리와 할 때는 наашир, наашир. 근데 친해져야만 이 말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끔은 이거 필요해? 묻고 싶으면 энэ хэрэгтэй юу? Энэ хэрэгтэй юу? Энэ хэрэгтэй юу? 아, 도와주세요 할 때는 토슬라래, 토슬라래, 토슬라래. 교실에서는 외칠 수 없으니까 토슬라래, 토슬라래. <laughs>